우리 월간마천을 구독해준 우리 청소년 친구들 반가워요. 선생님은 앞으로 우리 친구들과 육 개월 동안 같이 함께하게 될 레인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여기 바로 마천청소년센터에 방문하지 않아도 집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체험거리를 보내는데 우리 친구들 다 잘 받았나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오늘 한번 우리 처음으로 만들어 보게 될 키트를 한번 열어볼까요? 우리 받은 거에서 보면 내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림 키트, 또한 카네이션 키트, 또한 우드 마라카스 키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조립할 수 있는 쓰리디 입체 퍼즐까지. 어? 네, 맞아. 선생님이 한 개를 더 보내준 것 같아요. 우리 무드등까지 만들 수 있는 서비스까지 우리 친구들 다 잘 받았죠? 우리 그럼 첫 번째로 한번 같이 만들어봐요. 먼저는 우리 함께 재미있는 그림 그리기 키트를 꺼내볼까요? 준비물에는 먹지, 수채화 물감, 그림 도안, 캔버스를 꺼내주세요. 그 외에 우리 친구들이 준비해야 될 거는 바로 연필과 물이 담긴 그릇입니다. 이 먹지를 뒤집어서 이 캔버스를 덮어주세요. 그리고 이 위에 내가 고른 그림 도안을 올리고 그림 도안의 선을 따라 한번 그려주세요. 다 그렸나요? 우리 친구 한번 이 도안도 떼보고 한번 먹지도 떼볼까요? 짠! 이렇게 우리 그림과 똑같은 도, 그림이 바로 캔버스 위에 올려져 있어요. 우리 먹지는 제, 이 남아있는 이 부분은 지우고 재사용이 가능하니까 우리 친구들 언제나 그림 그리고 싶을 때 이 먹지를 활용해서 우리 한번 그림을 그려봐요. 우리 그 다음에는 우리 이 그림들을 한번 색칠해 줄 거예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그림이 지금 너무 살짝 연하죠? 우리 이거를 한번 사인펜으로 우리 한번 그려볼게요.
짠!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다 그려봤어요. 우리 이번엔 진짜 이제 색칠을 시작해볼게요. 짠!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완성된 스폰지밥이 보이나요? 선생님은 이렇게 선생님이 원하는 스폰지밥에게 초록색 옷을 한번 입혀봤어요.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이 원하는 그림을 그리고 색칠을 자유롭게 했나요? 우리가 이렇게 완성된 그림은 물감이 다 마를 때까지 서늘한 곳에 아니면 또는 햇빛에 이렇게 말려두고, 어, 선생님 저는 여기 좀 선이 삐져나온 게 신경 쓰여요 하는 친구들은 다 마른 다음에 우리 펜을 가지고 또 그 위에 덧대서 한번 그려주면 돼요. 우리 그러면 우리 그림 그리기는 끝! 우리 친구들 오월 달에는 무슨 날이 있죠? 맞아요. 바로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이 있죠. 그래서 선생님이 대양 카네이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우리 준비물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리 다 있나? 한번 이 나무도 보고 이 주름지도 있는지 종이도 있는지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같이 준비해줘야 될 물건이 있어요. 바로 이런 목공풀이나 풀, 그냥 테이프를 준비해 주시고 또한 여기를 색칠할 수 있는 사인펜을 준비해 주세요.
그럼 우리 바로 만들어 볼까요? 저는 여기 심지가 될, 우리 이 카네이션의 심지가 될 우리 이 부분들을 내가 원하는 색깔로 한번 함께 색칠해 봅시다. 짠! 우리 친구들, 선생님은 이렇게 여기 부분만 색칠해 보긴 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쪽 부분도 한번 색칠해 봐도 좋고 이쪽 부분도 색칠해도 좋고, 아니면 선생님처럼 여기다가 사랑합니다 라는 이런 메시지와 함께 누가 보냈는지 이런 자기들의 이름도 한번 써보는 거를 추천해요. 우리 이제는 이거를 끼워주기 위해 여기를 이런 풀을 가지고 색칠한 면을 뒤집어서 여기 풀칠을 한번 해줄게요. 자, 이렇게 붙이고 우리 이 풀들이 완전히 붙고 붙을 때까지 요거는 잠시 여기 쪽에 두고, 우리 이번엔 이거를 가져와 볼까요? 우리 여기 흰색 묶인 선을 한번 우리 옆에서 이렇게 빼서 풀어볼게요. 자, 우리 이렇게 펼쳐지는데 이거를 이렇게 다 피지 않을 거예요. 자, 우리 묶여있던 것들을 이렇게 다시 묶어볼게요. 이렇게 묶었으면 우리 여기 위쪽 면과 아래쪽 면이 있어요. 우리 이 부분 이렇게 하나 한번 펴볼까? 이렇게 피면 여기 한 장, 두 장, 몇 장이 이렇게 여러 장이 겹쳐 있는데 이것들을 이렇게 한 번씩 조금씩 한 장씩 펴줄게요. 이렇게 묶여있던 것들을 한 장씩 이렇게 떼면 한 장이 빠져나왔죠. 우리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부분들도 나머지 장들을 붙어있는 것들을 다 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나요? 우리 선생님은 여기가 쪽에 살짝 들어가 있어서 여기를 조금 빼주고 있어요. 우리 다 한 다음에 우리 여기 다 굳은 이 나무 친구를, 우리 심지를 우리 친구들 잘 보면 이쪽 부분에 우리 묶었던 부분에 공간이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고 이 안에 이거를 이렇게 끼울 거예요. 이렇게 대왕 카네이션이 완성됐어요. 우리 친구들 이 카네이션을 가지고 우리 오월달에 바로 어버이날 또는 스승의 날에 우리를 키워준 우리 부모님에게 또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아니면 저를 가, 나를 가르쳐준 선생님에게 이 감사한 카네이션을 선물해봐요. 우리 카네이션도 끝! 우리 마라카스라고 얘기 들어봤나요? 우리가 이번에 만들 것은 바로 친구들이 처음 들어볼 수도 있는데 마라카스예요. 마라카스는 중앙아메리카에서 유래한 타악기로 야자 열매의 일종인 마라카를 속을 파내고 잘 말린 씨앗을 그 속에 넣어 흔들어 소리, 소리를 내던 것에서 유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럼 흔들릴 수 있었던 쉐이커, 쉐이커로 생각하면 좋아요. 우리 함께 만들어 볼까요? 우리 우드 마라카스가 들어가 있는 이 종이를 빼볼게요. 짠! 그러면 이런 우드 마라카스도 있어요. 우리 이렇게 조각 나 있는 정사각형인 우드 마라카스는 잠시 한쪽에 두고, 이것들도 이쪽에 한편에 두고, 우리 내가 원하는 우드 마라카스를 바로 이 사인펜으로 우리 꾸며볼게요. 우리 한번 내 마음대로 색칠해볼까요?
짠! 선생님은 이렇게 웃는 표정의 사람의 모습과 또한 이렇게 선생님은 자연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이 담긴 그림을 한번 그려봤어요. 우리 이제는 이렇게 뒤집어서 우리 이 부분에 이것들을 같이 끼워줄 거예요. 우리 기다란 거는 이렇게 몸통에, 한쪽에 몸통에 끼워줄게요. 이 네모를 이 구멍에다가 넣으면 돼요. 자, 선생님처럼 끼웠나요? 자, 선생님처럼 이렇게 다 나무로 끼워도 괜찮고, 우리 친구들 여기는 아크릴로 되어 있는 면들이 있어요. 이걸로 끼워도 좋지만 우리 친구들이 이걸로 끼우게 되면 이 구멍 사이의 부분에 풀칠을 해줘야 돼요. 목공풀로 물 풀칠을 해줘야지 이것들은 빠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다가 이제 이걸 선생님이 나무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우리 이거를 그냥 이대로 덮으면 좋겠지만 아까 선생님이 뭐라 했죠? 마라카스는 소리가 나야 된다 했죠? 우리 여기 들어있는 정사각형에 있는 나무들을 이렇게 부러뜨려서 여기 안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다 넣으면 벌써 이렇게 소리가 나요. 이거를 이 위에다가 이렇게 뚜껑을 덮어줄게요. 다 끼웠나요? 자, 우리 선생님처럼 흔들어 볼까? 자, 이렇게 소리가 나는 마라카스를 완성했어요. 우리 친구들 여기다가 더 꾸미고 싶으면 이 옆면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그리고 싶은, 또한 우리가 색칠하고 싶은 색깔로, 그림으로, 또한 글씨로 한번 표현해서 나만의 마라카스를 완성해봐요. 우리 마라카스도 다 완성! 자, 우리 마지막으로 만들 거는 바로 등이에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등 말고 쓰리디 입체 퍼즐을 준비했는데 그거는 우리 친구들이 받는 그런 내용들은 또 다르기도 하고, 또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이랑 만들지 않아도 번호를 보고 우리 친구들이 구멍에다가 끼워 맞추면 되는 거라 선생님이 따로 준비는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함께 등, 우리 마지막으로 등 만드는 거 되게 쉬우니까 한번 같이 만들어봐요. 우리 위에 모양과 또 아래 모양이 다르죠. 넓이도 달라요. 여기 밑에 아래가 동그라미로 된 부분을 여기 불빛이 나와 있는 이 부분에다가 끼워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또 옆에 보면 옆에 양쪽 구멍이 있어요. 이 양쪽 구멍을 이 양쪽 구멍을 여기다가 끼워줄 거예요. 이렇게 쭉 얘를 잡고 이렇게 위로 올린 다음에 살짝 구부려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 구멍에다가 이 막대를 끼우면 짠! 나만의 등이 완성이 됐어요. 이 등을 켜지는 방법은 우리 친구들이 여기다가 건전지를 끼우고 이렇게 닫아준 다음에 이거를 뚝 키면 얘가 등이 불이 환해져요. 우리 이 등에다가 나의 소원을 써도 좋고 내가 되고 싶은 나의 모습, 나의 꿈, 또 올해 나의 목표를 한번 써서 우리 이 등을 볼 때마다 나, 내가 되고 싶은 나의 모습과 꿈을 생각하며 우리 친구들이 소원이 이뤄지기를 바랄게요. 우리 이렇게 등 만들기도 마지막으로 끝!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선생님과 만들기가 다 끝났는데 우리 친구들 재밌었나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다 만든 것들을 선생님이 보내준 우리 설명지 종이 뒤편에 보면 어, 오늘 만들기 괜찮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아, 조금 아쉬웠어요 하는 부분들을 큐알코드로 찍어서 거기다가 남겨주면 선생님이 다음번에는 더 우리 친구, 친구들의 의견을 받아 의견들을 적용해서 함께 다시 수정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친구들, 설명지에 숨겨져 있는 선생님을 찾아라 미션이 있어요. 여기 선생님 캐릭터 보이죠? 선생님이 이 캐릭터를 한번 우리 친구들의 설명서에서 찾아서 오픈 카톡 채팅방으로 들어와 거기다가 사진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만들기 한 사진들의 작품과, 작품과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그림을 그렸던 모습들을 같이 사진 찍어서 보내주면 우리 친구들의 선착순으로 선착순 세 명에게 선생님이 더 좋은 서비스를 다음 달에 선물해 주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유월 달에 만나요. 안녕!